자, 이제 8조 첫 번째 참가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은 부천에서 오신 송호찬 씨인데 부르실 노래는 자니리의 뜨거운 안녕입니다.
또 다시 말해주오 사랑하고 있다고. 별들이 다정히 손을 잡는다. 기어이 가신다면 헤어집시다. 아프게 마음새긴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울음이 나도 남자답게 말하리라. 안녕이라고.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. 또 다시 말해주오 사랑하고 있다고. 비둘기 나란히 그대는데 기어이 떠난다면 보내드리리.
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밤 입술 긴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.
아, 우리 부천에서 오신 송호찬 씨는 남진 씨가 살이 좀 쪘을 때 그 얼굴하고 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아주 분위기 있게 노래를 잘하셨는데 우리 정은수 씨 어떻게 보셨나요?
네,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우리 동네 우물에 들어가서 우물 청소하러 들어갔거든. 들어가서 우물 밑에 들어가가지고 아주 깊은 데 들어가서 말을 하니까 위에 아주머니들하고 대화를 하니까 소리가 이렇게 나오더라고. 이분이 지금 바로 우물 보이스. 정말 좋은 목소리인데 딱 단점이 하나 있다면 이 뭐야 발음이 크고 발음이 굵다 보니까 이 발음이 정확하지가 않은 경우가 있어. 그것만 조금 조정하시면은 정말 우리나라의 최고의 저음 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파이팅 하십시오.
예.
감사.
아, 동굴 보이스라고도 하고요.
예.
또 우물안 보이스. 교회 성가대에서 노래를 한 게 좀 도움이 됐는가 봐요.
예, 베이스 파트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.
예.
찬양도 하고 있습니다.
어이구.
예.
그렇군요.
예, 예.
우리 성도들이 실버스타 코리아 나간다니까 뭐라고 하던가요?
혹시 떨어질까봐 아직 얘기를 못했습니다. <laughs>
좋은 결과 있으면은 꼭 가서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